하나, 코로나 박멸. 진짜 수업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못한다, 못합니다.
손 씻기로 함께 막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증상이 의심되면 전화 보건소와 1335 또는 119 서울특별시 소통하는 파워합니다. 재난전화전화는 7월 15일 신청은 5월 15일까지 문의 119 소통하는
날씨도 너무 좋고 풍경도 예쁜데 공사 중이어서 너무 시끄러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에 있는 그 아침 조회, 카카오 라이브톡 조회를 위해서 교실로 왔는데요. 저는 일주일에 2번 아이들하고 화상으로 이렇게 만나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그 시간 준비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애들하고 그냥 다 같이 얼굴 보이는 이런 구글 행아웃 미트나 줌으로 했었는데 아이들이 좀 얼굴 보이는 것도 부담스럽다고 하고 그래서 들어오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지금은 제 얼굴만 보이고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채팅창만 달고 있는 그런 기능의 카카오 라이브톡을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애들도 잘 참여하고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시간만 기다리는데 아닌 애들은 또 아니겠죠.
안녕하세요. 오, 바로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아, 오, 도윤아. 웬일이야, 일빠? 오, 안녕하세요. 소아야! 소아 진짜 오랜만이다. 소아 반가워. 재윤이 안녕. 정현이 안녕. 민서 안녕. 지원이도 안녕하세요. 서윤이도 안녕. 아이고, 우리 삐약이들 잘 들어오네, 오늘? 웬일이야?
자, 벌써 12명 들어왔네. 1분 만에. 얘들아, 점점 더 좋아진다. 우리 7단은 발전하는 방이야. 그렇지. 잘하고 있어.
얘들아, 오늘 아침 뭐 먹었어요? 아침 먹었어요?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그럼 먹고 싶은 거 하나씩 대보자. 아침에 먹고 싶은 거. 너네 뭐 좋아해? 스테이크? 아침에? 좋지. 원래 고기는 아침에 먹는 거래. 삶은 계란, 계란말이. 얘들아, 선생님 계란말이 진짜 잘하는데.
선생님 계란말이 있잖아요. 선생님 계란말이 계란 5개 풀어가지고 계란 이렇게 막 침대처럼 두껍게 잘해요. 어벤져스의 그 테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니 효과음 말고 그 노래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라라랜드도 해보고, 그 다음에 뭐지? 노는 게 제일 좋아 이거 친구들 모여라, 이거 오케스트라로 하면 되게 멋있거든요. 뽀로로 그런 것도 해보고 되게 재밌는 거 많이 했어. 그 다음에 그 노래 딴딴 딴딴딴딴딴 따라리란 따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라라란 이거 알아요? 라트라비아타에 나오는 그 곡인데 그것도 알지? 그치? 다들 딴딴 알지? 그래서 그것도 해보고 되게 재밌는 거 많이 했어.
밀렸던 거 꼭 하시고 그렇게 하세요. 안녕 안녕. 주말 잘 보내세요. 빠이빠이. 안녕. 안녕 안녕.
연우 들어왔었구나? 그래, 안녕. 빠이빠이. 안녕. 안녕. 화 다음에 또 들어와. 혜림이도 옳지. 안녕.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얼른 나가 이제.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누구야 안 나간 사람. 네, 이제 빨리 나가. 이제 여기서 나가야 돼 얘들아. 나가야 선생님 끝나고.
나가. 야, 지금 40분째야. 선생님도 가서 일해야지. 빨리 나가. 뭐야. 3명 보고 있는 사람 누구야? 아, 나가라고. 빨리 나가. 옳지. 나가 빨리.
아니 오늘 카톡 라이브로 화상조회를 했는데 애들이 갑자기 입담이 터져가지고 40분째 애들이 나가질 않아서 저도 못 나가다가 이제 나가라고 사정사정을 해가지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너무 힘들어요. 얘들아 적당히 해. 힘들다. 드렸었는데 그 학생 식재료 혹시 이거 신청하실 건지. 이게 식재료 바우처 지원하는 거라서 이게 서울 모든 학생 가정에 1인 10만 원 상당 식재료 바우처를 제공을 하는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어서요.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렇게 뭐 자치구랑 협력을 해서 하는 거라서 이거를 지원을 하시면 이거 식재료 사실 수 있는 10만 원 이렇게 상품권 같은 게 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번 주는 유난히 비가 많이 와요. 시원해서 좋긴 한데 좀 축축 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빨리 학교에서 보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아, 왜 저기 뭐 끝나고 바로 가라며 왜 2시간 했더니 오늘 2시에 온다는 거야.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미리? 미리.
밥을 먹으러 왔는데 유리벽이 설치됐어요.
영상을 잘 감상하셨나요? 여러분들은 성악하면 이런 음악을 떠올리셨을 것 같은데요. 성악을 서양 음악에서의 한 장르로 본다면 이상한데? 가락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 한 개의 선율을 혼자 한 사람이 연주하는 형태를 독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독창에 대한 예로는 여러분들이 혼자 애국가를 부른다거나 아니면 혼자 교가를 부른다거나 아니면 혼자 코인 노래방을 가서 마이크를 잡고 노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혼자서 한 가지의 노래를 한다고 보면 되겠죠. 이것은 페이스 쉴드입니다. 코로나로부터 얼굴을 완벽히 보호하겠다. 보호각! 아니 이거 근데 이거 쓰고 수업을 어떻게 하지?
노래 불러봐요.
노래 불러보라고요?
울리는 거 아니야?
발 딛고 있는 세계가 미로. 어때? 어떻게?
좀 괜찮아, 잘
왜?
네?
이거 쓰고 이거 마스크까지 이거.
마스크 페이스.
하나. 하나. 어떡해? 제가 코로나 하면 쌤이 박멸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쌤은 이쪽 손. 자, 해볼게요. 코로나 박멸! 이렇게 할까? 코로나 박멸 야! 할까? 코로나 해볼게요. 코로나 박멸 야!